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자렛으로 가시어 회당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큰 기근이 들었던 엘리야 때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파견되지 않고 시돈 지방 사렙타의 과부에게만 파견되었다. 또 엘리사 예언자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다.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화가 잔뜩 났다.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님을 고을 밖으로 내몰았다. 그 고을은 산 위에 지어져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그 벼랑까지 끌고 가 거기에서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하느님의 선택된 민족, 유다이즘이라고 말할 만큼 자신들이 하느님부터 선택받았고 특별하고 또 남다른 자신들만의 어떤 특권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에서 들려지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유다인들에게 아니라 다른 민족 이방인들에게 무언가 특별한 은총이 주어졌다라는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어떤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의 심기를 건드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들도 이 유다인들의 마음처럼 우리 아닌 다른 어떤 이에게 주어지는 어떤 상급 혹은 좋은 일들을 기뻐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나에게 주어지지 않은 어떤 다른 일들을 생각하면서 시기하거나 질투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자주 듣다 보면 언젠가는 그것이 내 안에 꽉 들어차서 화가 잔뜩 오늘 유다인들처럼 이렇게 오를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 화가 나보면 아시겠지만 화가 잔뜩 오르면 그때는 더 이상 누군가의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생각도 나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온통 그 마음으로 가득 차서 그냥 모든 말들과 어떤 생각들, 밖에서 들려오는 것들은 다 내몰아버리기 마련입니다. 거기에서는 나만의 생각, 내 중심의 생각, 어떤 나 안에 일어나는 어떤 그 분노, 그 마음의 어떤 것들이 이렇게 회오리치면서 온통 그 내 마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맙니다. 오늘 유다인들에게 화가 잔뜩 오를 모습, 그 안에 들려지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통하는 말씀이 되지 못하죠. 예수님이 이제 그들 한가운데를 지나서 이렇게 나아가십니다. 마치 그들에게 들렸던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그들에게 들려지지 못하고 그들을 비껴서서 또 어딘가로 이렇게 향해 가는 듯한 여겨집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제일독서는 반대로 유다인이 아닌 이방인 나아만에게 일어난 치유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인들이 어떤 뭔가 그런 옹고집스럽고 뭔가 자신만의 어떤 것들이 가득 찼던 그 마음이 단순히 그런 마음을 비켜서서 어떤 예수님의 복음이 어떤 이방인들에게 전해지게 되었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보다 오늘 등장하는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보면은 나아만은 그 아람 임금, 아람 시리아 그 군대에 아주 유명한 권위 있는 권력 있는 어떤 장수였습니다. 그런 그가 나병에 걸려서 이렇게 치유를 받는 기적 안에서 단지 어떤 자신의 어떤 그 능력과 아니면 뭐 자신이 갖고 있던 그것으로 이렇게 치유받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자신의 그 아내의 여종, 그 싸움을 나갔다가 잡아온 어떤 이렇게 사로잡아온 그 여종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치유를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나서고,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도 뭔가 엘리사가 자신에게 던진 그냥 나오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해라 하는 그 한마디에 섭섭해서 그냥 돌아서려고 합니다. 그때 부하장수의 말을 들어서 나아만은 이렇게 한번 요르단물에 이렇게 몸을 담가보겠다고 하고 나서 이렇게 치유의 기적을 얻게 되죠. 이런 과정처럼 단지 뭐 유다인이냐 이방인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인이냐 신앙인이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누구도 그분께 드리는 믿음이라는 것 안에서 어떤 특별함이 아니라 어떤 대단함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이고 단순한 우리의 믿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목소리는 뭔가 어떤 대단한 예언자나 뭔가 어떤 대단한 일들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작은 목소리 안에서 오히려 더 그 진실의 목소리가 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대단한 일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잔뜩 올라있는 화 혹은 내 중심의 사고적인 어떤 삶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히 침묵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무수한 어떤 말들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침묵 안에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이죠. 그 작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삶에서 작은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서 그 말씀의 삶을 다시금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의 작은 노력과 작은 다짐에 하나님께서 그 작음보다 더 큰 믿음과 은총을 부어주고 계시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사순의 여정을 살면서 끊임없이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완벽함, 어느 정도의 성과라는 어떤 목표, 어떤 그것에 다다라야 된다는 어떤 그런 생각들, 여러 가지 우리의 계획들로 말미암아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절망하거나 실망하게 되어버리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노력이고 작은 마음이지만 항구함과 그리고 겸손함을 통해서 그분께서 주시는 은총 안에서 다시금 우리가 그 길을 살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매일매일 작지만 소중하고 항구한 걸음으로 우리의 여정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방인이었던 나아만에게 들려졌던 작은 소리처럼 우리 안에 우리 곁에 들려지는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침묵으로 머무를 것을 다짐하면서 이 사순의 여정을 좀 더 거룩한 우리의 여정으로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